인도에 가면 자아가 잘 찾아지나요?
인도에 사실 자아를 찾으러 간 거 아니기 때문에, 근데 확실한 건 자존감이나 자신감은 되게 up돼서 오는 것 같아요. 영어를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권도 잃어버리고 발목도 인대가 나가서 뭐 병원을 가고 말도 안 통하는 곳에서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하고 이러다 보니까 말이 통하는 한국에서는 뭘 못할까 이런 마음으로 자신감과 자존감이 되게 높아져서 왔던 것 같아요.
어이구. 음. 근데 그거는 인도가 아니어도 다른 나라. 저는 솔직히 전혀 상관이 없다고 보고요. 네, 한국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인도에서는 한국인이 연예인급으로 인기가 그렇게 많나요?
저는 네, 되게 남녀노소 상관없이 저랑 제 친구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그게 뭐 남성분들이 아니어도 여성분들도 막 지나가면서 넌 얼굴에 뭘 발랐는데 왜 이렇게 하얘 이러시는 거예요. 사실 한국에서는 얼굴이 하얀 편이 아니거든요. 그런 질문들도 많이 받았고 심지어 막 대가족이셨던 것 같아요. 한 20명 정도 되시는 대가족분들이 관광지에서 저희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그 가족들하고 사진 찍는데 한 20분 정도 걸렸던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연예인 못지않게 인도에 가면 한국인분들이 그런 주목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한국인이어서 조금 더 그거는 있겠지만은 결국은 이제 잘생겼냐, 예쁘냐 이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저는 여행 다니는 6주 동안 그게 뭐 나이가 많고 적고랑 상관없이 예쁘고 안 예쁘고와 상관없이 되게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자고 하시더라고요.
엄지님도 예쁘시니까 사진을 많이 찍었겠지만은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인 분들께.
저는 인도에서 9년 동안 있으면서 그런 찍자 이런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아, 그럼 예쁜 엄지님. 인도에서는 뭐 러브 스토리 뭐 있었나요?
한국인 여행 메이트가 있어서 그런지 또 김종국을 찾으러 간 게 아니어서 그런지 전혀 그런 게 일절 없었고, 저는 오히려 혜성님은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그런 러브스토리가 잘 생길 수 있잖아요.
음.
뭐 캠퍼스 커플이라던가 CC라던가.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네. 인도 친구랑 사귄 적이 있긴 한데요. 네. 다를 게 없어요, 솔직히. 저희는 기숙사 학교다 보니까 뭐 특별한 에피소드나 이런 게 없었고, 뭐 같이 커플이니까 오른손으로 밥 먹고 이제 화장실 가서 같이 왼손으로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상상해서 하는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특별히 뭐 인도 사람이랑 뭔가 러브 스토리가 있어서 그런 게 있었다 그런 건 없었습니다. 네.
질문이고 인도인하고는 아니고 그냥 인도에서 러브스토리가 있냐고 물어본 거였는데.
죄송해요. 제가 또 피해망상이 있었나 봐요.
그쵸?
아, 죄송해요.
유학생들은 홀리 축제를 어떻게 즐기나요?
그냥 홀리 축제라는 것 자체가 서로 색칠하고 뭔가 뜻이 있었겠죠. 근데 뭐 신과 관련된 뜻이 있었는데 저는 까먹었어요.
맞아요.
네.
그게 약간 한국으로 치면 설날같이 이제 새해가 됐을 때에, 네, 이게 그 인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새해가를 맞이하는 그런 축제가 홀리 축제라고 알고 있어요.
오. 서로 이제 색칠을 하는 축제예요. 이렇게 막 가루가 이제 뭐 빨간색 있고 초록색 있고 파란색도 있고 그거 던지는 건데 저희 학교에서는 이 가루를 가지고 놀다가 실명된 친구가 있어서 저희는 이제 그 가루로 안 하고 물감으로 놀았었거든요. 물감을 물에 풀어가지고 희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축제가 끝나고 난 후에 서로의 티셔츠를 이제 벗고 누가 제일 예쁘게 색칠이 됐는지 그거를 투표해서 이제 그 사람한테 이제 소소한 이제 막대 사탕이나 그런 사탕 선물을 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인도 여행객들의 버킷리스트에 꼭 있는 인도 결혼식 혹시 가보셨나요?
저는 사실 그 여행객들의 버킷리스트에 그 인도 결혼식 가는 게 있는지 사실 몰랐고요.
그쵸, 그쵸.
인도 여행을 가니까 옆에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숙소 아저씨가 궁금하면 한번 가봐도 된다고 해서 한번 가봤었어요. 근데
아, 저 영상 봤어요, 그거. 어, 맞아요, 유튜브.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있더라고요. 네.
그때 저희가 쫓겨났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국인을 너무 인도 분들이 너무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어,
그 신부보다는 저와 제 친구한테 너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사진 찍고 싶어하고 말을 걸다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갑자기 그 숙소 아저씨가 저희 보고 잠깐 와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봤더니 그 신부분의 그 할머니께서 신부가 아니라 그 우리가 온 하객인 우리가 너무 집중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시다고 해서 저랑 제 친구는 결혼식 중간에 못 보고 나오게 됐던 기억이 있어요.
저희도 수학여행처럼 이제 그렇게 가서 그런 정말 다른 이제 인도가 너무 크니까 문화가 조금씩 다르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인도 결혼식은 좀 서로 막 타블라라는 그것도 엄청 치고 막 노래 부르고 그리고 이 인도 사람들이 그런 거 하고 막 혀로 막 소리를 내 막 빨랄랄란가 뭐 <laughs> 뭐 있어요 그런 거 그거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근데 네. 뭐 좀 새로운 경험이었죠.
인도 결혼식이 참 좋았던 건 사실 하객들이 일반 결혼식 한국에서 가면 별로 그렇게 재미있진 않잖아요.
어, 그쵸.
근데 하객들이 자기 결혼식은 아니지만 정말 다 같이 춤추고 놀고 있는 그 와중에 신부와 신랑이 딱 등장하는 것들이 전 되게 재밌으면서 하객들도 같이 즐길 수 있는 결혼식이라서 인도 결혼식이 되게 기억에 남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지역마다 문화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결혼식도 많이 다르지 않을까, 지역마다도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인도에서는 술 구하기가 힘들다던데 혹시 관련 에피소드 있을까요?
일단 한국은 편의점이나 슈퍼 가면 너무 쉽게 구할 수가 있잖아요, 술을. 근데 사실 인도는 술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와인샵에서 술을 사더라도 그게 보이면 벌금을 문다고 하더라고요. 술병을 들고 가는 것만 해도.
오,
그래서 저랑 제 친구는 그걸 신문지로 돌돌돌 말아가지고 갖고 갔었고, 게스트하우스 주인 아저씨도 혹시라도 누가 와서 이거 너네가 먹었냐고 물어보면 너네가 먹었다고 해라. 그래야 된다. 이렇게까지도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와인샵들이 뭐 우리 편의점처럼 그렇게 널려 있는 건 아니라서, 그리고 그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어요.
음,
이제 좀 일찍 문 닫는 편이어서 그때 제가 인스타그램에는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 8시인가? 그 시간에 문을 닫아서 한국인들이 숙소에서 맥주 마시기 위해서 다 그 철장같이 이제 문을 닫는데 거기에 매달려가지고 다 술 달라고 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저는 술을 잘 못 먹어서 멀리서 지켜보는데 거의 다 한국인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에. 되게 놀라웠고 즐거웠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네.
오,
여권을 분실했었다고 하셨었는데 그 에피소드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맞아.
근데 그때 여권 잃어버렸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저와 제 친구가 영어를 못하는데 그 순간만큼은 수능 영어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대사관이라던가 그런 말들이 너무 잘 들렸다는 거. 그래서 이제 경찰서에 가서 이제 분실했다는 그런 이제 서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
서류를 받아야지만 대사관이나 영사관에 가서 이제 여권 대신 여행 허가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때 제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정말 얼어 있었어요. 근데 제 친구가 저를 좀 안심을 시켜주고 잠깐 나갔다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료수를 사갖고 와서 경찰 아저씨들한테 Korean style, Korean style 이러고 줬어요. 근데 아저씨들이 아 괜찮다고 음료를 안 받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가 코리안 스타일 자꾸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저씨들이 아 코리안 스타일 이러면서 다 음료를 받아주셨거든요. 그게 되게 재밌었던, 막 정말 너무 황당하고 어이없어가지고 무섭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무서운데.
네, 그래서 막 눈물이 막 나는 와중에 친구의 그런 모습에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있어요. 친구가 경찰 아저씨랑 사진 한번 찍으라고 그래서 우는 와중에 <laughs> 경찰 아저씨랑 사진을 찍었던 네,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사진이 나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인도인 한 분만 꼽자면?
저는 되게 좋았던 기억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제가 그 깁스를 했을 때 저희가 그 함피에서 자주 갔던 망고트리라는 가게가 있었어요. 근데 깁스한 저를 보고 망고트리 그 종업원분께서 너를 함피가 너무 사랑해서 함피를 떠날 수 없게 발을 다치게 한 거라고.
음.
이런 말을 했을 때 한편으로는 로맨틱하고 멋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무서워.
왜요?
너를 다치게 해서라도 여기를 못 떠나게 하겠다 이런 뜻도 있잖아요.
아, 그러네.
네.
맞네.
그래서 잊을 수 없던 분이었고요.
어,
또 한 분은 제가 그렇게 다친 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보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 그 게스트하우스 옆에 거주하고 계셨던 분이셨나 그랬는데 게스트하우스 주인분께 얘기를 해서 긴 막대기를 얻어다 주셨어요. 목발처럼 짚고 다니라고.
아.
되게 감사한 마음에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인도인입니다.
안 좋게 좀 기억에 남는 사람이 딱 한 명 있거든요. 수학여행을 갔을 때 제가 버스에 이제 사거리에 서면은 버스가 거지대가 와서 돈을 달라고 해요. 그 중에 이제 어느 한 어르신이 목발을 짚고 돈을 달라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그냥 무시를 했어요. 근데 이제 파란불이 되고 버스 출발할 때 무슨 액체들이 이렇게 튀어오더라고요, 저한테. 근데 그거를 이제 알고 보니까 이제 침이었던 거죠. 그 침이 너무나도 신선해서.
인도에 가면 꼭 해보고 싶었는데 못했던 거 있나요?
예전에 방송했던 비정상회담 있잖아요. 거기서 그 인도 타지마할 앞에 타지마할 모형을 판다. 근데 이게 가짜인 경우에는 동전으로 긁었을 때 그 가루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IS 테러 위험이 있다고 외교부에서 문자가 와서 겁이 많아가지고 저랑 친구랑 아, 안 되겠다. 다음에 인도를 꼭 오자. 인도가 너무 좋았으니까 다시 올 이유를 남겨두고 가자. 그래서 못 갔었어요. 그래서 꼭 인도에 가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 모형 그 파는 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동전으로 꼭 긁어보고 싶어요. 이걸 정말 꼭 해보고 싶습니다.
음,
혹시 뭄바이에서도 릭샤를 타고 다니나요?
저는 뭄바이에서는 오토릭샤는 거의 못 봤던 것 같고요. 택시를 탔는데 여기에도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저는 사실 뭄바이에서 여권도 잃어버리고 해서 사실 멘탈이 나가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한 번은 택시를 탔는데 너무 이게 룰렛 올라가듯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 요금표가.
음,
제 친구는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너 왜 이렇게 택시 요금이 많이 나오냐? 너 지금 뭐 잘못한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못하는 영어로. 근데 그 아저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아저씨가 너네 에어컨 틀어달라고 하지 않았어? 그러더니 갑자기 에어컨을 껐어요.
음,
그 택시 요금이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한국에서는 뭐 에어컨을 틀고 히터를 튼다고 해서 요금을 더 받거나 하지 않잖아요.
그쵸.
근데 그 당시에 저희가 뭐 사기를 당한 건지 아닌 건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아저씨가 타자마자 너 혹시 에어컨 틀어줄까 해서 아, 우린 좋다 오케이 이렇게 했는데 요금이 엄청 많이 나갔던 적이 있어요.
사기예요, 그거.
아, 그래요?
네.
원래 에어컨 튼다고 더 많이 나가지 않아요?
아, 네.
여기서 알았습니다. 제가 사기를 당했었다는 거.
고객님이시네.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인도 여행을 간다면 꼭 해봤으면 좋겠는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은?
꼭 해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그렇고, 뭐 인도 여행 갔을 때나 어느 여행지에 갔던 하고 싶은 것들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인도에서 뭐 요가라던가 세밀화라던가 그 인도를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해보시면 그래도 좋은 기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은 가이드북에도 나와 있는데 인도 같은 경우에는 마약이 방샵이라고 해서 합법적인 곳이 있어요. 마약. 근데 이제 그런 곳에 잘못 갔다가 뭐 쓰러지거나 기절했을 때 안 좋은 일들을 뭐 소매치기라던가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방샵은 그래도 조금 한국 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곳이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해봤으면 좋겠다. 인도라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손으로 밥을 먹는 거고요. 그냥 한번 경험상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물론 손은 깨끗이 닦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일부에서 보셨다시피 좀 길거리 음식들을 좀 그냥 아예 안 드시는 걸 전 추천해 드리고요. 사기가 되게 많아요. 그 오토릭샤라는 그 오토바이 택시가 있어요. 그거에서 무조건, 물론 이건 10년 전의 인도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가격을 부르면 무조건 그거에 반을 부르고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욕을 좀 했었죠. 네. 이러시면 안 되는데 그 좀 오토릭샤 탔을 때 그냥 저는 욕으로 시작을 했어요. 약간 약해 보이지 않게. 그리고 걔네가 뭐 100루피를 부르면 욕 한번 해주고 50루피 해주면 또 거기서 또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감안하시고 하시라고 추천드리기 좀 애매하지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질문!
네!
인도 여행 추천하시나요?
네.
저는 정말 추천합니다. 네.
네.
일단 한국보다 물가가 싸기 때문에 한국에서 못 해본 것들도 인도에서는 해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오.
일단 가는 도시마다 특색이 달랐던 부분들이라던가 우리나라와는 좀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것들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는 그런 인도 문화를 체험하는 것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재밌었던 기억으로 남아서 인도 여행을 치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하지 말아야 될 것, 그런 것들만 조심하셔서 인도 여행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네. 저는 여기서 좀 반박하고 싶은 게 맨 처음에는 뭐 문화 차이와 그리고 이제 시세를 말씀하셨는데 동남아도 엄청 싸고요. 그리고 문화 차이라면 어느 나라에 가든 문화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도 문화를 느끼고 싶다면 뭐 가시는 거를 추천드린다는 말씀이시겠죠? 하지만 여기서 또한 그게 너무 고생의 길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저는 비추하고 싶네요. 차라리 동남아를 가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돈을 모으셔서 유럽 여행을 가시거나 이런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본인이 원하시고 한다면은 꼭 가보시는 게 좋겠죠. 그 대신 혼자는 가지 마세요. 대신 뭐 2인 이상은 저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강력하게까지는 아니고.
저와 혜성님의 인도 이야기를 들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단야바.
다녀봐.
1부 이벤트 당첨자들은 아래 설명글을 봐주시면 되고요. 또 만나요.
안녕.